식품위생법 위반 영업정지 구제 행정심판 심층 분석. 개요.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사업자가 행정심판을 통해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과 성공 사례를 종합적으로 분석했다. 행정심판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청구할 수 있으며 처분의 취소 또는 감경을 목적으로 한다. 행정심판제도 개관. 청구 요건. 식품위생법 위반 영업정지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주소지 관할 구청 또는 시군구청 민원실에 청구서를 제출해야 한다. 청구는 1회로 종결되며 불복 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집행정지 신청. 행정심판 청구와 동시에 집행정지 신청을 하면 심리기간 동안 영업을 계속할 수 있다. 집행정지가 인용되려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본안 승소 가능성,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이 없어야 한다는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 승소 사례 분석. 대형마트 유통기한 초과 제품 판매 사건. 고양시 소재 대형마트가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을 판매했다는 이유로 7일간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으나 18아치의 계획적인 바꿔치기 수법임을 입증하여 처분이 취소되었다. 승소 요인으로는 진정인이 전문교육을 받은 18아치로 포상금을 목적으로 한 행위였고 CCTV 녹화자료 삭제 후 신고한 점, 동일인이 하루에 7개 마트를 돌며 모두 위반 사항을 발견했다는 비상식적인 상황 등이 인정되었다. 일반 음식점 유통기한 초과 식재료 보관 사건. 일반 음식점이 유통기한이 경과된 식재료를 단순 보관했다는 이유로 영업정지 7일 처분을 받았으나 조리 판매 목적이 아닌 단순 보관으로 실제 위해성이 없다는 점이 인정되어 처분이 취소되었다. 일반 음식점 식사류 미제공 사건. 일반 음식점이 주류만 판매했다는 이유로 영업정지 15일 처분을 받았으나 실제로는 식사류를 제공해왔고 메뉴판도 있었다는 점이 인정되어 영업정지 8일로 감경되었다. 유통기한 위반 감경 사례. 일반 음식점이 유통기한 위반으로 영업정지 1개월 처분을 받았으나 1차 위반이라는 참작 사유가 인정되어 영업정지 15일로 절반 감경되었다. 기각 사례 분석. 유흥주점 유통기한 초과 제품 보관. 유흥주점에서 유통기한을 24일 경과한 제품을 보관한 사실이 명백히 인정되었고 고의성이 없는 실수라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참작할 만한 사유가 없다고 판단되어 청구가 기각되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시민 다수가 이용하는 음식점의 영업주가 위생안전에 철저를 기하지 못한 점과 동종업자들과의 형평성을 고려하여 처분이 적법하다고 판단했다. 승소 전략 및 요인. 사실관계 다툼. 식품위생법 위반 사실 자체를 다투는 경우 객관적 증거가 필요하다. CCTV 자료, 납품업체 확인서, 전문가 의견서 등을 통해 위반 사실이 없거나 의도적이지 않았음을 입증해야 한다. 참작사유 주장. 1차 위반, 경미한 위반, 고의성 없는 실수, 자진시정 등의 참작사유를 구체적으로 소명해야 한다. 특히 영세업체의 경우 매출 규모, 종업원 수 등을 통해 경영상 어려움을 입증할 수 있다. 재량권 일탈 남용 주장. 처분이 위반 사실에 비해 지나치게 가혹하거나 처분 기준을 자의적으로 적용했다는 점을 주장할 수 있다. 동종 사례와의 형평성, 처분의 비례원칙 위배 등을 근거로 제시한다. 집행정지 인용 전략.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영업 중단으로 인한 경제적 손실을 구체적으로 산정하여 제시해야 한다. 일평균 매출액, 임대료, 인건비 등을 계산하여 손실 규모를 입증한다.
본안 승소 가능성. 행정심판 본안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있음을 소명해야 한다. 위반 사실에 다툼이 있거나 참작 사유가 충분하다는 점을 제시한다. 공익성 고려. 영업정지로 인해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해야 한다. 대체업체 존재, 지역 특성 등을 고려하여 주장한다. 처분 감경 기준. 참작 사유별 감경 정도. 1차 위반의 경우 2분의 1에서 3분의 1 감경이 일반적이며 고의성 없는 실수나 자진시정의 경우 처분 취소에서 2분의 1 감경까지 가능하다. 영세업체나 코로나19 영향 등은 4분의 1에서 3분의 1 감경 정도로 제한적이다. 감경 한계. 행정심판위원회는 위반 사실이 명백한 경우 참작 사유가 있더라도 최소한의 처분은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다. 완전한 처분 취소보다는 감경에 그치는 경우가 많다. 실무상 주의사항. 청구 기한 준수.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반드시 청구해야 하며 기한을 넘기면 각하된다. 처분서 수령일을 정확히 확인하여 기한을 계산해야 한다. 증거 수집. 행정심판 청구 전에 유리한 증거를 충분히 수집해야 한다. 특히 CCTV 자료는 보존기간이 한정되어 있으므로 신속하게 확보해야 한다. 전문가 조력. 식품위생법은 전문적이고 복잡한 영역이므로 행정심판 경험이 있는 변호사나 행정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유리하다. 특히 집행정지 신청과 본안 청구를 동시에 진행해야 하므로 전문적 대응이 필요하다. 결론. 식품위생법 위반 영업정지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적절한 전략과 증거가 뒷받침될 경우 상당한 구제 가능성이 있다. 특히 1차 위반이나 고의성이 없는 경우, 18아치의 부정한 방법으로 적발된 경우 등에서는 처분 취소나 상당한 감경을 받을 수 있다. 다만 위반 사실이 명백하고 참작 사유가 부족한 경우에는 기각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사안별로 신중하게 승소 가능성을 검토한 후 청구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 집행정지 신청을 통해 심리기간 중 영업을 지속할 수 있으므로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